우리는 일을 하면서 다양한 문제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이는 업무 수행 중 겪게 되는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천재 과학자 아인슈타인은 문제 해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즉, 문제 해결의 열쇠가 바로 문제를 문제로 정확하게 인식하는 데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문제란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답을 요구하는 질문이나 의논하여 해결해야 되는 사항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다음 중 문제의 의미를 올바르게 설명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을 골라보십시오. 문제를 잘 풀어보셨습니까? 이제 멘토와 함께 본격적인 문제의 의미를 탐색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문제 해결을 수행하기 위해 문제의 의미가 왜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문제란 무엇인가? 문제의 의미를 보면은 문제는 목표와 현상과의 차이가 문제라고 정의되어집니다. 목표란 뭐냐? 조직이 있어야 할 모습 또는 바람직한 상태 또는 기대되는 결과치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우리가 expected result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목표에 대해 우리가 실제로 직장에서 직무 수행을 해보면은 나오는 게 바로 현상입니다. 현재의 모습이라는 얘기죠. 또는 아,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면은 요렇게 되겠구나 하는 예상되는 상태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러한 목표를 세웠는데 결과가 예기치 못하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문제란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이렇게 표시해 볼 수 있죠. 문제란 아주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조직에서 세운 목표하고 조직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수행한 실적, 현상과의 그 차이가 바로 문제다. 이렇게 정의되어집니다.
좀 더 쉽게 우리가 접근해 보면은 연초에 사장님이 직원들을 모은 자리에서 아, 여러분들 작년에 수고 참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금년에 창사 오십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이천억을 한번 달성해 봅시다 라고 매출액을 목표로 만드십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모여서 일 년 동안 열심히 작업을 하고 수출하고 클레임도 해결하고 해서 일군 실적이 연말에 가보니까 천구백오십억 원으로 오십억이 미달되는 거예요. 이게 달성이 되었으면 문제라는 개념조차도 성립하지가 않죠. 그런데 실제로 기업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수행해 보면은 항상 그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더 구체적으로 미달 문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하면 어떤 느낌들을 가지세요? 아, 우선, 아, 골치 아파. 답답해. 미치겠어. 아, 나 그거 피하고 싶어. 열받는다? 그러다가 어떻게 해야지? 그런데 요사이 조직에서, 기업체에서 성공적인 사례를 일궈내는 업체들을 보면 이럴 때 이 문제를 아니야! 오히려 우리한테 기회 될 수 있어. 그래가지고 새로운 기회로 만드는 그러한 사례들을 저희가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 과정을 학습하시면서 항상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피할 것이 아니라 야, 우리 한번 기회를 만들어 보자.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이 과정에 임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거는 실제 사례인데요. 제가 이 기업체를 어, 방문해서 강의 활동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가니까 이 기업체가 상당히 힘들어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행기 만드는 이 사업은요, 자동차와는 또 차원이 달라요. 자동차보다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아주 고기술 요하는 그런 사업이거든요. 근데 돈을 많이 투자를 했어요. 근데 성과가 안 나와요. 성과는 뭐냐? 만든 비행기를 팔아야 되는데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